예, 변함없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박문수 부동산의 박문수입니다. 오늘은 화천군 간동면에 있는 매물번호 비 삼백팔십구 번 주택을 촬영하러 왔습니다. 지금 제가 약속 시간보다 좀 더 일찍 도착한 관계로 외부를 먼저 촬영하고 있는 상태고요. 건물주께서 오시면 이제 건물 내부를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면을 보고 계신 상태고 지금 황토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여기 정자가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옹벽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. 웃단하고 아랫단하고 이제 단 높이가 이제 상당한 높이 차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진입로입니다. 자세한 거는 이제 자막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. 본 대지의 면적은 이백사십팔 평입니다. 임야가 약 사백십삼 평 정도가 있고요. 예, 저쪽에 지금 임야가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예, 요 밑에는 이제 텃밭이 있고요. 정확한 경계는 이것도 이제 측량을 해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. 지금 우측면을 이렇게 보고 계신 상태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화덕하고 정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요 배면으로 갔다가 좌측면으로 해서 건물 정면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굴뚝이 있는 거 보면 이쪽이 이제 보일러실 같고요. 네, 화목도 많네요. 이쪽에도 화목이 있고, 그 다음에 저쪽에도 화목이 두 차 정도는 돼 보입니다. 기둥들이 사이즈가 좀 있네요. 이쪽은 이제 창고로 사용하시는 것 같고요. 어, 선반도 뭐 깔끔하게 잘 만들으셨네요. 저도 요 며칠 사이에 집에 창고를 만들었는데, 어, 제 거보다는 더 깔끔하게 잘 만드셨습니다. 예, 공구 정리도 잘 해 놓으셨네요. 이쪽에는 이제 아궁이 같은 게, 아, 아궁인 것 같습니다. 어, 자세한 건 이제 건물주께서 오시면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보니까 이제 커다란 돌이 이렇게 안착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고요.
어, 너무 시원합니다. 햇볕은 뜨거운데 바람은 시원합니다. 어, 이 기둥 굴뚝도 이쁘게 만드셨네요. 이게 이제 다락방 같고요. 내부를 들어가서 이제 보면 좋겠는데 아주 궁금합니다. 예, 이쪽이 이제 정면 쪽이고요. 예, 이쪽에 지금 화목이 많이 있네요. 화목이 세 군데로 해가지고 화목이 많은 상태입니다. 아, 요, 요 상태로 이쪽으로 들어온 거하고 이렇게 들어오니까 어, 훨씬 온도차가 있네요. 여기는 좀 따뜻하고 이쪽은 시원합니다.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정자가 있고요. 다시 한번 정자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조금 더 기다리면 이제 건물주께서 오실 것 같으니까 조금 있다가 다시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건물 내부에 들어온 상태고요. 책장이 보이고 있습니다. 저쪽에 에어컨이 있고 에어컨도 이제 켜지 않은 상태고요. 지금 천장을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나무들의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 책들도 많고, 네. 그 다음에 이쪽에 화목 보일러가 자리 잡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건물 뒤편에는 이제 기름 보일러가 있다고 합니다. 아까 이제 외부에서 이제 촬영을 했었고요. 화목도 이렇게 예쁘게 자리 잡고 있네요. 그 다음에 저쪽에 이제 주방 공간이고요. 주방 앞에 이제 테이블이 있는데, 오, 나무가 아주 두껍습니다. 무늬도 이쁘고, 좀 더 가까이 가서 싱크대를 한번 보겠습니다. 네. 이 상태에서 이제 저쪽에 보면 이제 찜질방이 있고요. 이쪽에 이제 찜질방입니다. 그리고 이쪽 보면 이제 욕실입니다. 욕실도 뭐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 아주 커다란 사이즈입니다. 불을 한번 켜보고요. 어, 천장 높이가 상당하네요. 예.
웬만한 욕실보다는 한 일 점 오 배는 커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찜질방입니다. 그 다음에 위에는 이제 다락방으로 되어 있습니다. 다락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요 다락방에 올라가 가지고 외부에 이제 조망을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저쪽에 이제 호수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. 그 방충망 한번 열어봐 가지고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아주 시원하네요. 그림도 좋고 조망도 좋고, 앞에 이제 잔디 같아요. 잔디도 보이고 아주 좋습니다. 네, 천정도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. 또 다행히 건물주가 오셔가지고 건물 내부를 볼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이 창문도 지금 안쪽에는 이제 목재고, 그다음에 바깥에 이제 하이샷입니다. 엘지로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요 건물의 주 용도는 제일 종 군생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주택이 아닌 다른 용도로도 나중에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상태고, 주택으로 뭐 하신다 그러면 용도 변경을 해가지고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. 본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구독 신청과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면 신규 물건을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박문수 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. 전화 주시면 최대한 빨리 매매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다양한 매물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박문수 부동산이 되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